하여튼 그건 딴 얘기고, 눈을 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공무원들이 시민들이 막 잘한다고 칭찬을 하니까 인도를 쓸고 있더라고요. 인도를. 야탑 이런데 인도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건 놔뒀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부터는 인도에 발자국 생긴 그 얼음덩이 있지 않습니까? 발로 밟으면 눈이 딱딱해지잖아요. 그건 쓸어 쓸어도 안 쓰러지잖아요. 그거 얼지 않습니까? 그거를 깨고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걸 금지시켰습니다. 그거 너무 지나치다. 이럴 만큼 공무원들이 열심히, 그리고 시민들은 야 잘한다 박수 치면서 같이 눈 쳐주고, 이게 진정한 공동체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정말로 행복했어요. 이런 행복한 대한민국 한번 만들 기회를 여러분들이 동네방네 소문 좀 많이 내가지고 꼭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통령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 성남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서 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큰 함성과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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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고 싶어하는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끝없이 우리 이재명 후보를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새로운 경제 성장을 이끌어갈 기호 일 번 이재명입니다. 우리 성남의 아들, 분당의 아들 이재명입니다. 우리 성남시민과 광주시민 모두 합쳐서 남은 선거기간 동안 세 표씩만 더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각자가 세 표씩 더 모아서 우리 성남시와 광주 시민들이 이재명 대통령을 꼭 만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케이씨씨 뉴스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죽도록 인사드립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우리 성남시 공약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공약이 소득제한 완화 공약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십시오. 자, 무사히 성남 유세, 어, 마치고, 어, 돌아오고 있습니다.
공약을 반드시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어, 모여있어서, 어, 아, 이제, 뭐, 여기저기, 어,
우리 성남시 대통령 공약은 우리 성남시 국회의원과 지역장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함께 만든 공약입니다.
자, 이제,
시민 여러분 아시겠죠?
이제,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이제.
여러분 공보부에 나가 있는
아.